이거 빨리.
진짜 그러니까.
네, 찍겠습니다.
저 안에 들어있는 연성화장실이?
짠. 이거 초상권 침해인데.
잘 선정해서 올해 안에 다 선정하고 우리 10월 5일 날 행사 우리 한국 동포들 모였을 때 또 이제 인사들 나누면서 아주 훌륭한 모임으로 발전시키면서 그 모든 것은 우리 온라인 위대한 여정 코리안 드림 대행진이라는 사이트에 다 모아서 1000만을 향한 발돋움을 할 겁니다. 국제사회는 국제사회로 뛰지만 우리가 이제 다 해외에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 다 사이트 보내가지고 가입하도록 그렇게 이제 할 건데 그때 여러분들이 다 전사가 돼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하실 분이 좀 늦어졌는데요. 우리 여기
이 차가 굉장히 무거운 것 같습니다. 존귀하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한반도 통일치유와 총연합에서 주관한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한반도 우리의 꿈은 항상 한반도 통일 아닙니까? 우리가 마틴 루터킹 목사님은 I have a dream, 여러분 잘 아시죠? 그리고 우리 문현진 박사님이 저서 코리안 드림, 한국인의 꿈, 이것이 일치가 되어서 남북의 창을 열 거라고 봅니다. 이 창을 여는데 바로 오늘 도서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전부 인력을 담당해 주실 줄로 믿고 오늘 하루 일정 잘 소화하시면서 방금 우리 이상진 회장이 말씀했다시피 행안위에서 출정식 할 때 사진을 잘 올려서 이것이 자손 만대의 길이 위리 전달되도록 그렇게 추억을 남겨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소개하실 어른이 하버드 대학의 교수님이시고 동남아 대학의 <laughs> 교수로서 상당히 활약을 많이 하시고, 제가 공식 행사에는 이 모자 쓰지 마십시오 했는데 오늘 모자가 딱 어울리는 남자인데 우리 저 종택이 형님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전종택 교수님.
반갑습니다. 만남이라는 것은 기쁨입니다. 또 함께 동행한다는 것은 행복입니다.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새벽에 그것도 첫 차로 좀 더 이렇게 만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고요. 오늘 저를 아시는 분들에게 과반수가 이게 다들 제가 잘 알고 있고 감사합니다. 저는 하버드 대학 교수입니다.
하는 일 없이 버는 것 없이 드나드는 곳에 가서 행복하세요 하는 행복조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동경대학원에서 석박과 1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시작! 박수 여러 번 치는 게 한 번 치달라고 그랬는데, 제가 치매를 지금 여기에서 이제 안 걸리는 방법 등등 강의도 하고 그럽니다만은, 박수 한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동네 경로당에 가서 석박과 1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동남아 여행 들어봤습니까? 제가 동남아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만은 TC 투어 컨덕터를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라 하는 것은 동네에 남아있는 아줌마들하고 놀러다니는 게 제 전문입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이상진 박사님의 사회 그리고 우리 함께 가는 형제, 자매, 우리 동지들, 가족들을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아침을 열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9월 첫날, 그렇습니다. 역사적인 날입니다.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박상원입니다. 미국에 이주해서 미국에서 기반을 잡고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었습니다. 제가 세운 아메리칸 드림은 미국에서 기반도 갖고 또 저희 가족들도 잘 되고 제가 뜻하던 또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저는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LA로 이민을 가서 살고 있는데 우리 한인타운 코리아타운에 LA 폭동이 났습니다. 이유는 잘 몰랐습니다. 약탈과 폭동으로 우리 타운과 우리 삶의 근거지가 마구 파괴되고 방화되고 약탈당하고 할 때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났는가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를 입은 분들도 피해는 입지 않았지만 많은 지도력을 가진 그런 지식인들도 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미국에서 이런 험난한 상황에까지 가야 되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진단하는 사람도 드물었고 또 우리 아픔을 대변하는 사람도 몇 안 됐습니다. 거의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그 중에 여성 변호사 엔젤라 오라는 변호사가 있는데 이 변호사는 불행하게도 우리 한국인의 피를 가진 오씨성의 변호사, 당시에 그 미혼 여성의 변호사인데 한국말을 모르는 영어만을 하는 우리 코리안 후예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피해자들이 영어에 능숙치 못하고 또 이민자가 갖고 있는 그 언어의 장벽, 문화의 장벽, 그리고 미국이라는 새로운 여러 인종이 사는 상황 속에서의 그런 장벽들을 극복하지 못한 그런 상황. 지금부터 31년 전 상황입니다. 1992년에 발생했던 사건인데 31년 전에 대한민국은 아직 가난했습니다. 그때 이런 핸드폰 이런 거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같은 이 핸드폰은 미국에서 모토롤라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가 천호동에도 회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미국 회사가. 거기서 만드는 게 삐삐입니다. 그래서 조그만 옆에 전화번호 올리면 삐삐삐 울려서 번호를 알고. 그러던 아직 지금과 같은 이런 컴퓨터화된 그런 시대가 열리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 IT 산업, 이 산업이 1세대가 만들어진 게 LA 폭동 이후인 1994년도가 1.0 세대의 컴퓨터 시대입니다. 그로부터 10년이 지난 2004년쯤 되니까 2.0 시대가 됐습니다. 지금은 3.0 시대의 AI, 챗 GPT, 엄청난 지금 문명의 시대에 살고 있고요. 코로나 팬데믹 3년 기간을 지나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우리의 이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이 한반도 1호차에는 미국이 타고 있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미국을 갖고 여기 왔습니다. 우리 여기 한반도 통일 지도자 총연합에서 또 우리 글로벌 피스 파운데이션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갖고 가는 꿈, 코리안 드림을 저는 감히 우리 민족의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반도 통일은 물론이거니와 전 인류의 꿈이 그 명칭을 굳이 그 모든 인류나 역사가 추구하는 그런 꿈의 명칭을 하나로 정의한다면 저는 그게 코리안 드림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코리안 드림이야말로 이제 가장 아름다운 인류 문명과 역사를 만들 수 있는 정신적인 또 실질적인 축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가 있기 전, 기독교가 대한민국 우리 조선에 오기 전에 이미 우리 조상께서는 우리를 홍익인간, 홍익사람으로 우리를 세상에 냈다고 우리의 교육이념으로 가르쳤는데, 저는 홍익사람을 우리 이상진 박사님을 만난 이후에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게 뭔가. 또 저희 때는 국민교육헌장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첫 절의 시작이 우리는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답니다. 첫 문장이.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홍익 사람이 아, 이게 세상을 넓게 하는 이것을 넘어서 섬기는 사상입니다. 섬김의 지도자. 이 servant 리더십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래서 진짜 큰 사람은 섬기는 거죠, 지도자가. 그러니까 미국 말에서는 겸손을 리스펙하는 이 겸손을 누굴 지배하고 또 아니면 힘센 사람한테 무릎 꿇고 해서 이 비겁하거나 굴복하는 그런 형태가 겸손이 아니라 힘이 있건 힘이 없건 많이 배우건 배우지 않았건 상대를 존중해주는 모습을 겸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한반도 통일 지도자 총연합의 이 지도자들, 코리안 꿈을, 코리안 드림을 공부하고 이 생각을 하는 우리들은 최소한 겸손을 실천하는, 상대를 존중하고 상대를 섬기는 그런 분들의 모임이라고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우리 코리안의 꿈이긴 동시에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의 꿈입니다. 이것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우리 5천만, 저 북에 있는 2천만, 나라 밖에 사는 1,000만, 8천만, 9만, 900만, 8천만, 9천만, 이 모든 코리안의 핏줄이 다 지도자가 되고 선생이 되고 이 시대의 선각자대가 돼서 다른 나라와 다른 민족을 선도하고 가르쳐도 세월이 없고 너무나 부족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코리안 드림은 더욱더 활발하고 더욱더 열심히 확산해야 되고 우리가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저 땅끝마을 해남에서 우리가 코리안 드림을 발대식과 장정의 우리 걷기 대회를 출발하는 것은 매우 역사적으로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고 기뻐할 일이라고 감히 생각하면서 우선 요걸로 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물론 이제 뵌 분도 있고 대부분 이제 처음 뵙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는 1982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통일부 1호 단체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저희가 국내에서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있고, 또 저희는 이제 유엔의 NGO 단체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년 3월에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유엔 본부에서 인권위 활동, 즉 북한 인권법에 대해서 이제 매년 인권위 활동을 좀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저희가 이제 16개의 시도 지부가 있고, 해외에 미국의 5개 지부와 호주의 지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금 코리안 드림과 관련돼서 저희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는 사실 저희 단체가 어떻게 보면 가장 절실한 통일과 관련돼 있는 가장 절실한 단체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대부분 이제 고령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그 연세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올해에 국회에서 우리 이산가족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올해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2월 27일 날 국회에서 이제 통과가 됐고요. 이번에 국회의원 180명이 참여를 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처음으로 아주 퍼펙트한 그런 법안이 저희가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 명의 기권이나 한 명의 반대도 없이 180명, 여야 의원 180명 전원이 찬성이 돼서 국가기념일이 됐고요. 3월 28일 날 대통령께서 이제 최종적으로 공포가 돼서 올해 9월 27일 추석 전전날이 바로 이제 이산가족의 날로 이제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9월 27일 날 이번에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이제 국가기념일 행사를 좀 갖게 돼 있습니다. 저는 코리안 드림과 관련돼 있어서 한 5년 전서부터 이제 이 운동에 이제 참여를 하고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가장 저희 단체가 가장 절실한 통일과 관련돼 있는 그런 절실한 단체이기 때문에 이산가족 문제 해결하는 것은 결론은 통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17개 저희 지부가 이번에 총출동해서 위대한 여정에 같이 동참을 하고 또 통일운동에 가장 선봉이 되는 그런 아마 단체로 거듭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위대한 그 여정을 같이 동참해 주신 분들께 정말 또 감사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대학생 시절에 그 국토대행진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주 굉장히 또 뜻깊은 그런 일일 텐데요. 아무쪼록 많이 동참해 주시고 같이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